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갤럭시 워치 포를 사야 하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체성분 분석. 사실 이런 워치류를 사는 이유, 시계를 보려고 뽀대로 건강과 운동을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 액티브 투를 샀던 이유, 바로 이 심전도 기능 때문이었습니다. 아, 미세한 심방세동을 측정해줘서 아, 미리미리 나의 심장, 혹시 어, 심장마비가 오진 않을까 뭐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샀던 건데요. 사실 이 기능은 운동보다는 진짜 그 건강에 대한 내용인데 이번 워치 포에선 하나 더 얹습니다. 체성분 분석 기능이죠. 이거야말로 운동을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들 한 번쯤 헬스장이나 병원 같은 데 가셔서 인바디 검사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 인바디를 갤럭시 워치 포에서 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집에 있는 샤오미 체중계 인바디가 됩니다. 요걸로 한번 측정을 같이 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확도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지금 재봤는데 골격근량 이렇게 나오고 체지방량도 나오고 체지방률, 비엠아이 그리고 체수분까지.
체성분 측정하는 방법이요. 이렇게 워치를 팔에 차고 중지와 약지 이렇게 두 개를 여기 위아래에 있는 버튼에다 이렇게 대고 측정하는 건데요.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요, 체지방이나 비엠아이 수치 등은 굉장히 비슷했고요. 이 근육량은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 워치 쪽이 조금 더 근육이 많게 나왔습니다. 어떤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기분은 워치 쪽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몸무게를 계속 계속 측정하지 않고 그냥 귀찮고 부담으로 다가오기 때문인 것 같아요. 헬스장에서 운동을 열심히 해도 포기하는 이유는 내 몸이 이게 바뀌고 있는지 아닌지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번 워치포에서는 매일매일 그냥 앉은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체성분을 할 수 있게 해주다 보니까 매일매일 운동을 하고 내 체성분을 측정하면서 어, 근육량이 늘어났네를 눈으로 수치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정말로 운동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내 손목 위에서 motivation이 나한테 오는 거죠. 아, 저도 어제 필 받아가지고 운동을 <laughs> 하루에 두 번이나 했는데 골격근량이 조금 늘어난 거 보고 아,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디자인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워치 쓰리를 안 사고 액티브 투를 산 이유, 바로 디자인 때문입니다. 제가 손목이 좀 가늘어가지고요, 사십 밀리미터보다 더 굵은 건 차기가 좀 싫더라고요. 그리고 애초에 워치 쓰리 디자인이 너무너무나 클래식했습니다. 사실 클래식하다는 게 뭐 클래식하게 예쁘다도 되지만 오히려 고전적이고 좀 투박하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저는 애초에 좀 둔탁한 게 싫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당연히 액티브 투의 후속작인 워치 포를 원했었는데 이번에 워치 포 클래식을 수거 서비스로 받아보니까 뭐 예쁘지? 전작인 워치 쓰리가 진짜 시계를 표방했다면 이번 워치 포 같은 경우에는 진짜 클래시컬한 시계의 모습을 가져오면서도 이 스마트워치의 댄디함이랄까? 뭔가 깔끔함을 그대로 가져온 디자인인 것 같아요. 특히 버튼만 봐도 그런 느낌이 확연히 듭니다. 그리고 예전 액티브 투와 워치 쓰리 같은 경우엔 이름부터 다르고 디자인이 많이 상이했었어서 가벼운 거, 심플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액티브 투를 선택하셨을 건데요. 이번 워치 포 같은 경우엔 워치 포 워치4 클래식으로 이름까지 비슷하게 만들었고 실제 디자인도 이 다이얼 빼고는 거의 똑같을 정도로 흡사해서 딱 두 개를 두고 봤을 땐 오히려 저는 클래식 쪽이 눈에 더 잘 들어오더라고요. 만약 날렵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워치포로 가셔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많이 만져보고 조금 안 좋았던 게 이번 워치포 같은 경우엔 이 다이얼 부분의 느낌이 전작인 액티브 투와 완전히 달라졌어요. 액티브 투 같은 경우엔 이렇게 테두리 부분이 굉장히 날렵하고 부드러웠거든요. 근데 이번 워치포 같은 경우엔 그 테두리 부분이 좀 엣지 있는 형식으로 바뀌어서 사사사사삭 거리는 느낌이랄까? 오히려 그래서 이 워치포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는 게 느낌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만약 좀 손가락이 두터워서 이렇게 테두리를 돌리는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확실한 조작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워치포보다는 워치포 클래식이 더 마음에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가격. 전작인 워치 쓰리 사십일 밀리미터의 가격이 사십이만 구천 원, 사십오 밀리미터 가격이 사십칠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이번 워치포 클래식 사십이 밀리미터 가격이 삼십육만 구천 원, 사십육 밀리미터는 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성능과 디자인은 훨씬 좋아졌는데 가격은 삼십만 원대에 안착하면서 오히려 대중성을 가져가게 됐어요. 그 액티브의 후속작인 워치포 역시 사십 밀리미터가 이십육만 구천 원으로 진짜 갈아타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는 대중적이고 저렴한 가격이 됐습니다. 비교하긴 좀 그렇지만 애플 워치만 봐도 오십만 원대의 가격이에요. 거의 중저가 스마트폰 하나의 가격인데 이번 워치포, 워치포 클래식 같은 경우엔 각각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라는 가격 포지셔닝으로 삼성이 정말 웨어러블의 대중화를 고려한 가격 설정을 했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빨라진 오에스. 사실 이전에 쓰던 액티브 투에서 아쉬웠던 거 조작감이었습니다. 아, 물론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괜찮았어요. 근데 약간 약간 가끔 좀 버벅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기존 액티브 투 같은 경우에 삼성 자체 오에스인 타이젠을 썼었는데 이번 워치포 같은 경우엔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라졌다고 하는데 에이, 빨라져봐야 얼마나 빨라졌겠어 싶었는데 아, 정말 빨라지고 너무너무나 부드러워졌어요. 이거는 진짜 써보면 딱 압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육십 헤르츠 주사율 스마트폰 쓰다가 갑자기 백이십 헤르츠로 넘어온 거야. 오, 화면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 그리고 그러다가 다시 기존 스마트폰 보면 어때요? 눈이 갑자기 썩죠? 워치포 투고로 빌려온 건데 이거 쓰다가 액티브 투 보니까 어우, 못 쓰겠어. 디자인, 가격, 아, 너무 좋다는 거. 기존 스마트워치에서 이번 갤럭시 워치 포로 기변을 고려 중이신 분들은 정말 무조건 바꾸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번 기회에 한번 웨어러블에 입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핵강추드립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